칠, 육, 오, 편 삿포로행 탑승이 마감될 예정이오니 속히 탑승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일단 제가 원래 고프로를 배송시켰었잖아요. 그게 원래 오늘까지 도착한다 그래놓고서 내일 온다는 거예요. 근데 일단 저는 동영상을 찍어야 되잖아요. 급하게 인천공항에서 하루 만 삼천오백 원 곱하기 오, 거의 육만 천오백 원 정도 주고 이 go pro 십이를 빌렸으니까 좀 뽕 빠지게 뽑도록 할게요. 아니 지금 저희 그 투어가 취소됐거든요. 민나섬 저 태풍 와가지고 취소됐는데 새끼 남자친구랑 무슨 뭐 그 있잖아. 문, 커플 문답, 커플 문답 이딴 거 하고 있어요.
오해입니다. 오해예요.
커플 문답.
그래서 우리 저 미니섬
민나섬이야. 그거 취소돼가지고 그냥 세스코 비치에서 저희 그냥 태풍 맞으면서 놀으려고요.
맞아. 근데 거기 구명조끼 없잖아. 죽겠다. 오늘이 마지막 영상입니다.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무슨 태풍이냐고. 이거 물... 아, 지금 이제 오키나와 도착했는데 제가 친구랑 둘이 여행을 온 건지 친구 남자친구까지 셋이 여행을 온 건지 모르겠어요.
진짜 일하는 게 일.
아, 일을 왜 여기까지 와서 하냐고요. 연락 차단해, 차단.
왜냐면 아니야.
오케이.
아, 좀 귀여워.
어때 이 럭키 비키?
럭키 비키잖아.
미쳤지?
아, 저 괜시 버스를
아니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ス出発します。ご注 意ください。
어머, 너 옷이 왜 이러니? 아, 진짜. 좌측 통행이 신기한 혜인이. 우와. 삼각김밥 귀여워. 맛있겠다. 야, 네가 원하는 메론빵이다.
그니까.
이 차가운 빵들이 진짜 레전드 개맛있잖아. 개맛있다는 거야.
와, 이거 맛있어 보인다.
어, 이런 거. 아, 이거 슈가 진짜 개맛있어, 슈가. 이거 개맛있는데, 이거. 아, 푸딩 미쳤다. 와, 여기 디저트 퀄리티 봐.
알코올이 사 도인데 백 밀리리터당 이십사 칼로리밖에 안 해.
어. 와, 맛 좀 한번.
아우, 말해 뭐해.
<laughs> 말해뭐해, 샵 말해뭐해.
너무 맛있어. 말모 말모.
<clears throat> 지금 쉬어가는 타이밍인 게 지금 저 캐리어들을 끌고 제가 언덕을 진짜, 아, 나 진짜 헬스장에서 my mountain 한 시간 한 기분이야 진짜. 땀이 지금 뻘뻘 나고 아주. 근데 일단 집이 여기 너무 예뻐. 진짜 일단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여기 저희밖에. 몰카도시야 몰카도시야. 차 한 대 온다. 근데 여기는 무조건 오키나와는 렌트 추천하겠습니다. 지금 운전면허 도로주행에서 세 번이나 떨어졌기 때문에 운전은 절대 꿈도 못 꾸고요. 좌측 통행인 게 너무 신기하고 약간 내가 운전했으면 무조건 역주행 각. 어! 다 왔다! 다 왔어 혜인아. 어.
하리슨 맞나? 어? 아니, 네. <laughs> 와, 나 지금 너무 예쁜 거 봐. 아, 진짜 이 주택 자체가 너무 예쁘. 와, 목조 냄새 봐. 냄새 봐, 냄새.
산들이 냄새야.
그니까. 오!
야, 너 빨리 언제 들어오잖아.
와, 여기 이런 거 있을 거 다 있고. 완전 진짜 일본, 딱 일본 주택의 그 정석. 우와, 진짜 작다. 야, 쉬하는 데랑 샤워하는 데랑 따로 있나 봐. 오. 그냥 뭐. 아, 그냥 그냥 쾌적하다, 쾌적해. 음, 여기 사진 찍으면 귀엽게 나오겠다. 계란 삼각김밥인데 김에서 화장품 맛이 난다고 해야 되나? 왜? 음. 이게 소프트 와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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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미쳤다. 진짜 개부드러워. 와. 아, 우유 먹고 싶다. 음. 음. 정말 없네, 뭔가? 일본말로 물 달라하기 도전. 우유, 우유, 우유 쿠다사이.
우유라고 듣는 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물, 물. 아, 우유 쿠다사이. 우유.
ルームにSmall pot。
어, 룸. 아, small. 어. 일본말로 물 달라하기. I want like that. One bottle water. 아, 아, 오케이, 오케이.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보 소통하고 왔어, 바보 소통. 아씨. 또 빨개 벗고 오셨어.
오늘 같은 화요일은
맞아.
어디든 없지. 아무리 뭐 동남지더라도.
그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하시네요. 네. 파우더. 아무튼 이렇게 저희 화장 좀 하고 뷰티 유튜버가 아니어서 좀 loose할 수 있어서 그냥 영상을 좀 끄고 이따가 변신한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음, 저희 이제 하나 둘 셋 짜잔! 준비 다 하고 나왔거든요. 네, 지금 노을이 미쳤어. Baby, I'm dancing in the dark. 별로다. 와, 화질 미쳤어.
진짜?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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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어, 화질. 지금 바람이 좀 더 심해졌고요, 아까보다. 제 속눈썹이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지금.
샵 알게 뭐야! 드디어 저기 빛이 보이고 있어요. 저기 빛나는 곳들. 세븐일레븐도 있고 이것저것 지금 이제 보여. 아, 기껏 여기까지 왔는데 재료 소진 오바잖아. 계획대로 되는 게 없지만 그래도 럭키비키 긍정 마인드. 여기서 나온다고 이게?
어.
어, 뭐야?
일본 약간 이런 것도 많잖아.
어, 뭐야?
즉석식품이 상상을 초월한다는 게.
여기가 아까 우리가 눈여겨봤던 라멘 대장이라는 곳인데 사람들도 완전 현지인 할아 야 일본 할아버지 있는 거 보면 진짜 개심 맛집 맛돌이 집인데 이거.
아, 그니까.
그치 그치 그치. 아 이게 좀 눈이 간다.
아, 완전 현.
안돼.
네가 좋아하는 외국인.
어디?
금발 남 외국 남자. 그, 완전 핫하지, 완전 핫하지. 봤어, 봤어, 봤어?
어.
봤어? 더 자세히 봐봐.
미친 것 같아. 그러니까 어 머리 묶은 건 레전드야 진짜.
자세히 볼수록 더 더러워.
어떡하냐.
우리가 맘대로 앉으면 안 된다 그랬어.
아 맞아. 그러니까 그래서 안내해줄 때까지 기다리자.
어, 안 해까지?
와, 큐.
아, 니 닌겐. 니 닌겐.
<laughs>
Very nice.
뭐야 이거 왜, 왜 이래?
아, 네가 말한 걔 점원이네.
스시에다가 이거? 쟤 아닌데?
아, 그래?
쟤 아니었어. 더 간지난 애였어. 이거 있잖아. 눈이 있잖아.
그니까 나 좀.
저분들 사시미 시켜, 시킨 거겠지? 오이 옆에 맛있어 보여. 오이가. 그리고 저 샐러드랑 같이 저 해서 먹는 거 뭐야? 옆에 보여. 음, 음, 음. 야, 왜 이렇게 부드러워? 열장 맛일 듯?
응?
우리 관광객인 거 개티내는 중. 두부튀김. 간장을 조금 뿌렸어요. 먹어봐. 와, 이게 사시미라는 거예요. 맛있긴 맛있는데 한국 그냥 똑같은데 한국이 더 맛있는 것 같기도 하고.
コーヒーは飲むかないもうハイボールと一緒で。
그냥 음, 음,
응, 그지?
残波もどっちかっていうとほら色がついた。
음, 음, 음.
今の残波は残塩とかに。ファッション飲みます。僕がプレゼントできる。あ、プレゼント。
어, 진짜로?
大丈夫。
어, 진짜로?
大丈夫。もうこっちはあおじいさん腹持ちだから。
本当に할아버지, 아, 어, 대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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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トゥオンリーだから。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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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全部近いじゃない。あ、
오키나와 사람들이 다 이렇게.
沖縄は沖縄はここ韓国。
아, 진짜?
응, 응,
え
<laughs>
生まれた時いっさいで、本当に？だからもっともわもわもわもっともっと。
잠깐만. 오유, 오유 맛? 다 나와, 다 나와. 하나, 둘, 셋.
맞아?
짠. 어. 어.
그니까 아.
어, 오케이. 어. 어, 어.
그니까 어떡해. 아.
ごちそうさまでした。ごちそうさまでした。 우리가 꽁술을 먹고 나오다니. 그래, 태풍에 민나섬 취소에 계속 안 좋은 일만 반복됐지만 이렇게 럭키 비키.
우와, 정말 오키나와 최고입니다.
오키나와 사람들 최고!
아, 정말 어떡해. 아니, 아, 갑자기요?
일본 남자랑 결혼하고 싶다!
아, we are marine sports. We are marine sports staff.
아, marine 스포츠.
Jet ski.
어.
Snorkeling.
어.
파파골?
파파고, 파파고.
베고파?
아, no no.
아니, 아니, 아니.
세소코 Island.
아, 세수가 안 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jet ski, 오케이.
제트스키? Tomorrow?
Tomorrow, 오케이.
응?
진짜.
왜?
그루?
재밌겠는데?
어어어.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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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아니, 왜?
재밌겠는데?
아, 의심 적다.
영화는요?
大丈夫、大丈夫。
음.
Do you have boat?
음.
Boat? No boat?
えっ とポイントポイント、banana boat。
Just swim? 어, 포인트, 포인트. 아, <laughs> 바나나 보트로 가서.
オッケー。
왜, 왜, 무서워.
<laughs> 재밌겠는데? How much? How much? How much? Show me, show me.
あー、ちょっと待ってよ。
ちょっと待ってよ。
ちょっと待ってよ。
에?
あ。
<laughs> 와, thank you, thank you. 와, 어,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아, 술 마실 거야?
Bye bye.
Bye bye. 음,
못 살 것 같긴 해.
개 맛있는데? 미쳤잖아. <laughs> 짜증해. 아, 음, 고춧가루를. 과연 그녀들은 태풍 오는 바다에서 재밌게 놀 수 있을지? 뜨든. 거든요. 자, 여기는 안치비치. 안치비치 도착했습니다. 아, 자, one snorkeling mask 그리고 구명조끼 <laughs> one set and 파라솔 two thousand five hundred. 다라라라라라라라. 널 좋아한다고. 쟤, 쟤 너무 멋있어.
제트스키?
어, 저 오빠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지금 갑자기 야, 저기 존나 재밌어 보인다. 야, 저기 존나 재밌어 보인다. 자, 김오찌. <laughs>
와, 태닝 존나 잘 됐는데?
진짜?
어, 그거 같아. 그 모아이.
오, 뭐야 이상?
모아나, 모아나, 모아나.
수가비, let's go!
알게 뭐야, 샵.
샷 알게 뭐야! 하나, 둘, 셋. 에?
와, 저분들 어떻게 태우신 거야? 메리야스?
어디 어디?
신 거야, 차를? 아, 저걸 이미 입은 건데, 흰 색깔 티를?
그니까 아 입고 있네.
아, 입고 있네.
아, 입고 있네.
아.
아 입고 있었구나. 이런 게 자연의 멋 아니겠어?
어, 나야?
어 귀여워.
배영수 잘하네.
나도 해볼까?
아유, 민지 배영수 잘하네.
<laughs> 어, 헌팅? 어 귀여워. 계속 나니 포뇨 같아. 포뇨. 포뇨야 뭐야.
어? 아, 지금 이걸 안 해?
야, 이 보조개도 있어. 개 귀여워. 아우 귀여워.
이현진.
리언지 맞대. 어 맞대 맞대. 한국구진. <laughs> 그리고 비가 개 많이 옵니다.
오빠, 여행 왔는데 너무 보고 싶어. 사랑해.
고기 먹으러 갑니다. 아 고기 색깔 미쳤고요. 사이드 메뉴를 다 그냥 하나하나 샐러드 같은 거 겉절이, 김치 이런 거를 오천 원, 육천 원, 구천 원 주고 다 시켜야 되는 게 너무 그니까.
김치가 구천오백 원이라니까요?
아 이게 뭐였지 이름이? 그 있는데? 그 일본말로 있어. 사쿠라?
사쿠라 벚꽃이잖아, 병신아.
<laughs> 오쿠라? 아 뭐 있어. 세 글자, 세 글, 세 글, 세 글자 있다고 세 글자.
뭘 오프라야.
음. 음. 야, 천둥치잖아. 야, 무서워.
아, 씨발.
어, 뭐 물놀이를 몇 번 하는 거야.
아니, 비가 이렇게 택시도 안 잡히고 우산도 없고.
그러니까 이 와중에 카메라 꺼냈습니다. 방수 카메라. 고프로 짱. 어떤 원래 원래 어, 깜짝이야. <laughs> 비닐봉다리 소리 존나 무서워.
어? 네가 맡긴 거잖아, 씹새끼야.
아 그러네. 음! 푸딩 미쳤다.